쇼핑에서 내가 비셀 브랜드를 만날 수 있어?
네.
자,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브랜드 맞죠?
네.
자, 미국 바닥 청소기의 수많은 브랜드 중에 시장 점유율 일 등 브랜드가 비셀입니다.
네.
역사요, 뭐 일, 이 년, 몇십 년 아니죠.
음.
수준이 달라요. 천팔백칠십육 년부터 시작이 된 백사십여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비셀 브랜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비셀의 역사는 정말 찬란하죠.
네.
백 년이 넘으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아마 딱 느낌이 오실 겁니다. 여기에 다양한 처음으로 만들었던 청소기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아마 그 역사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그 브랜드에서 탄생이 된 최신상이에요.
예. 음.
오월에 출시된 진짜 최신상의 지금 건타입의 스팀 청소기를 만나시는 거죠.
네. 어. 아마 이런 건 타입의 스팀 청소기는 많이들 못 보셨을 겁니다. 티비 홈쇼핑에서 유일하게 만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자, 스팀을 만들어내려면 물을 끓여야 됩니다.
그쵸?
그렇죠? 그럼 이렇게 큼지막한 데서 물을 쫙 계속 끝까지 끓여야 되는 거.
네.
이걸 바로 boiling 방식이라고 합니다.
음?
해서 이런 boiling 방식 물론 좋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가열이 돼야 되다 보니까 이게 시-, 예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뿐만 아니라 스팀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걸 살짝 돌려보면 막 물이 나오죠.
다 세고요.
그렇죠. 이러면 물이 빨리 소진이 되고, 그러면 이거를 다시 식혔다가 뚜껑을 여서 물을 보충하고 다시 긴 예열 시간을 기다려야 됐어요.
그쵸?
이런 불편함 때문에 아우, 스팀 청소기 못 써.
응.
이제는 비셀 순간 가열 방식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우선 물통이 시원하게 보입니다.
네.
물이 얼마큼 나와 있는지 다 잔류량이 보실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이어서 뒤쪽을 보시면 이게 키잖아요. 순간 가열 방식은 예열 시간이 삼십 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약스팀, 강스팀 다 해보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거 지금 보시면 이게 건 타입이다 보니까 좀 더 편안하게 쭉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조절.
그런데 우리가요, 요런 순간 스팀의 다리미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순간 가열은 이렇게 스팀이 금방 소진이 됩니다.
네.
그러면 청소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만 연속 분사가 되죠.
맞아요. 계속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물만 잘 채워 넣어서 주시면 정말 영속적으로 청소가 가능한 거고, 순간 가열 방식의 좋은 점은 또 하나, 뒤집어도 물이 나오지 않게 스팀이 딱 나오다 보니까 청소가 훨씬 수월하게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뚝뚝 흐르지 않으니까. 그래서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네. 우리가요, 눈으로 보기에는 깨끗한 바닥이에요.
깨끗해 보여.
감독, 요 밑에 깨끗해 보이죠? 근데 손으로 만져보면 달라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우리가 걸레질을 합니다. 근데 걸레질을 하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꾸덕꾸덕 있는 이런 때들 막 빡빡 문질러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안 지워져, 안 지워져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안 지워져.
세제를 씁니다.
그쵸?
세제를 써요.
강한 거.
그래서 이걸로 막 빡빡빡빡 문질러요.
네.
그렇죠? 그런데 스팀으로 한번 해보면 이건 달라집니다. 백 도씨의 스팀으로 한 번만 싹 지나가 보면은요, 여러 가지 꾸덕꾸덕 있는 때들 한 번만 싹 지나가주면 단순하게 청소뿐만 아니라 먼지뿐만 아니라 살균이 된다는 거.
오. 와. 네.
백 퍼센트의 살균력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죠.
진짜 잘 되는데요?
어, 예.
순식간에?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렇죠. 음.
카펫 러그 아직도 안 치우신 집들 많죠?
네. 그렇죠.
카펫 청소도 지금 보시면 우리가 그 큰 카펫이나 러그를 다 빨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부분 부분 오염이 되어 있을 때도 이게 비셀이 사랑받는 이유가, 미국에서 사랑받는 이유가 이 카펫을 한번 닦아내도요, 이 모 사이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찌든 때들 스팀으로 쭉쭉 뽑아주기 때문에 훨씬 청소가 편하고 좋으신 겁니다.
네. 와. 네. 저희는 세제 안 써요.
네, 음, 그렇죠.
오직 스팀만으로 아예 강력한 살균 청소.
어. 바닥 청소가 가능한데요.
네.
이 연장관을 드립니다. 근데 연장관을 보시면 보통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 가운데를 볼게요, 감독님. 지금 보시면 요 튜브가 있습니다.
음.
스팀이 채워지면 풍선에서 바람이 빠지듯이 균일하게 바닥까지 스팀의 압력이 유지가 돼요.
네.
그래서 바닥 청소를 한번 해보면 이게요, 스팀을 쫙 쏘고 나서 장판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크레파스 우리 아들이 친하잖아요.
낙서 같은 거. 네.
그럼 이런 것들이 한 번만 싹 지나가 보면 스팀은 바닥의 재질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떤 바닥이든 어떤 오염이 있든 한 번만 쭉, 정말 세제 뿌리지 않으셔도요, 바닥 한번 보세요.
보세요. 진짜 잘 돼.
기가 막히죠?
순식간에. 네.
예. 그리고 여기에 대리석 바닥, 타일, 화장실, 이런 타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백 도씨의 스팀으로 푹푹 삶아주면서 바닥을 청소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편안하게 세제 없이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 오늘같이 꾸덕꾸덕하게 바닥에서 뭔가 느껴질 때는 정말 바닥 청소 너무 편하실 거고요.
진짜 잘 되죠. 네. 걸레 바꿔서.
여기에 여기 걸레 바꿔가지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 음료 먹으면 많이 흘리잖아요.
뭐 흘리죠.
이런 강화마루나 아니면 이런 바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스팀이 지나가면서 한번 싹 닦아주기 때문에 보세요.
네.
이 두툼한 걸레가 쫙 한번 닦아주면서 뽀송뽀송한 바닥을 스팀을 통해서 만들어 드립니다.
이게 뭔가 닦은 게 밀리지 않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애들 놀이방 매트 같은 것들도 관리하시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음.
자, 지금 저희 장소 옮겼어요.
네. 음.
주방 왔는데 안 닿아요.
그렇습니다. 네.
손이 안 닿고 기름때가 안 지워져요.
<laughs> 안 닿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연장관을 드리기 때문에 멀티 노즐로 한 번만 싹 닦아내시면은요, 이런 여러 가지 스팀 여러 위쪽에 있는 때들, 먼지들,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싹 정리가 됩니다.
잘 되죠?
야, 이거 이게 스팀이요. 위쪽에 있는 여러 가지 먼지들 손이 안 닿아서 힘들었다면 여러 가지 때들 한 번에 싹, 여기 스팀뿐만 아니라 살균까지도 해보시는 거고, 여기에 요리하는 이런 후드 같은 경우에도 기름 천국이죠.
네. 그렇죠. 기름 천국. 네.
기름 천국인데 이것도 한번 싹 지나가 볼게요. 그럼 이런 기름때들을 한 번에 싹, 이거 언제 그 세제 뿌려가시면서 닦으시겠어요?
어우, 그러니까.
이젠 그러지 마시고 편안하게.
저희는 세제 아니에요. 이거 스팀만으로 여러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이 된다라는 거.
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냄새 올라오는 시즌이죠.
음, 네. 특히나 지금 보시면 이런 싱크홀 같은 경우에는 내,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그게 세균 때문인데 이 옆을 보시면 이렇게 강력하게 스팀을 뿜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세균력까지도 한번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력을 갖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해보시고요.
네.
자, 가스레인지 상판 같은 경우에 이런 버너 한번 보세요.
그쵸. 아, 요거 이런데 아무리 닦아도 에이, 기름때 눅진눅진한 거 붙은 거 안 떨어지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안 떨어져요. 근데 이런 데는요, 스팀으로 한번 싹 쏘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위쪽에 버너뿐만 아니라 이게 막 국물이 넘치고 불하고 닿게 되면 이게 여기에 굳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근데 가스레인지 상판까지도 한 번에 쭉 청소를 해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죠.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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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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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기, 고기. <laughs>
<laughs> 이렇게 한번 닦아내 보시면 정말 느낌 다르게 해보실 수 있어요.
네. 보세요. 얼마나 개운하게요?
음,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 세제로, 독한 세제로 막 강력하게 뭔가 자극을 줘서 닦아내는 게 아니라 스팀만으로.
어, 음, 순수, 순수한 스팀으로.
그리고 날씨 요즘에 비 자주 오니까 진짜 여기 관리 한번 보세요.
음, 네. 자, 이 방충망을 닦을 건데요. 이거 세제로 어떻게 닦으세요? 세제 여기다 뿌리실 거예요. 뒤로 다 새나갑니다. 근데 스팀을 하면은요, 미세한 제트 스팀이 딱 분사가 되면서 한번 쫙 걸레가 잡아주죠. 스팀으로 한번 푹푹 삶아주면서 우리가 목욕탕에 때 뺏기듯이 이렇게 한번 싹 집안을 삶아드릴 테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청소를 싹 한 번에 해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희 또 넘어왔잖아요.
네. 음. 네.
이번에 욕실. 예를 들어 우리 집 청소기 없어요?
욕실. 어.
아니요, 있어요. 근데 욕실에서 쓸 수 있다? 쓸 수 있어요.
우리가 비누 많이 쓰죠. 근데 비누 밑에 보면은 여러 가지 비누가 녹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찌든 때들이 있어요.
그거 맞아요.
그렇죠? 이런 데도 워낙 강력하게 미세한 제트 스팀이 나오니까 쭉 한번 정리 깔끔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스테인레스 이런 노즐, 이런 데 물때가 많이 껴요. 이런 데도 쭉 스팀으로 한번 청소해 보시고요.
네.
이런 데 노즐 물 빠지는 데도 쭉 청소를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네.
또 하나가 문제가 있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비데.
변기, 비데.
그렇죠. 비데 우리 남편분들 참 이게 깨끗하게 쓰라고 그래도 말 안 들어요. 그렇죠?
요런데 요, 요, 요 안에.
요 안쪽에 이게 단순하게 청소뿐만 아니라 살균의 효과가 있다 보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스팀 살균으로 편안하게 청소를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까맣까맣하죠? 네. 여름에 진짜 하셔야 되고요.
음, 그렇죠.
마지막 욕조까지 한번 보세요.
네.
애들 맨날 물 받아주는 데인데?
음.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샤워를 합니다. 그렇죠? 이런 데도 물때 있는 데를 한 번만 쭉 지나가 주시면 보세요. 스팀으로 삶아주면서 욕조의 물때를 한 번에 싹 제거를 해드리기 때문에 내가 샤워할 때마다 새 기분에 정말 호텔식 그런 베딩에서 이런 데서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저희 보여드릴게요.
예. 음.
오늘 만나시는 비셀 청소기 저희가 구성품까지 걸레부터 정말 세심한 브러쉬들까지 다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뭐 신경 쓰실 것도 없어요.
네.
건 타입으로 돼 있고 아예 바닥 연장관까지 다 챙겨드리는 완벽한 풀세트를 지금 이 조건에 가져가고 계십니다.
네.
한 가지만 더요? 에이, 청소기가 무슨 다림질이 돼요?
어. 지금 보시면 다리미 노즐을 또 드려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만약 바쁜 시간에 아침에 여러 가지 옷의 스타일을 내실 수 있는 스팀이 지나가니까요. 역시나 또 여러 가지 옷의 재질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특히 뭐 다림질 기술 없이 가능하세요.
네. 자, 지금 이제 백 분 넘어서 거의 이백 분 가까이 가는 상황인데요.
네.
빨리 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미국 바닥 청소기 시장 점유율 일 등 브랜드 비셀을 저희 현대에서 모셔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비셀을 오직 저희 현대 단독 방송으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가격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비셀 청소기 다른 거 검색해 말이 안 돼요. 심지어 이거 나눠낼 수 있는 런칭 인형 단 한 번 무이자 십이 개월 조건까지 드리니까 지금 한 달에 만 칠천 원으로 여러분이 제일 원하시는 스팀 청소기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주문 바로 받을게요. 자동 주문 전화 또는 모바일 앱으로 지금 가져가시죠.